매일 차량 옆으로 적팀을
앞에 보여?
아, 확인 확인.
괴롭히는 우리 담끄.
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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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운전.
아, 쏘리.
<laughs>
빨리 와, 씨. 운전 개못하네, 빨리 와.
아, 가고 있다, 가고 있다. 아니, 뒤에 있다고.
<laughs>
데리고 올게.
누른자.
어딨냐고.
이런 못난 놈. 언제까지 괴롭힐 수 있는지 두고 보자고.
저거 타야겠다.
어, 차, 차, 차.
어, 뭐야.
어, 차, 차 어디, 차 어디?
어, 보급 쪽 차 간다. 아, 너 우리 따라온다.
오케이, 오케이.
아!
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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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 잘해야 돼. 우리 따라온다.
어, 뭐가 있어.
운전 잘해. 운전 잘해.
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프다, 아프다.
이쪽으로 유인해봐.
어.
아, 글로 못 간다, 우리. 우리 쭉 뛰어야 돼. 아, 존나 무섭다. 아, 나, 나.
<laughs>
탈 좆빠 같아. 오, 운전 잘해야 돼. 운전 잘해야 돼.
싸줬어, 싸줬어. 그쪽으로 안 붙을 거야.
와, 아, 씨발.
붙었어? 그쪽으로 계속 가?
뭐가 있어?
뭐, 모르겠다. 안 보이는데. 아, 씨발, 온다.
안 붙었을 텐데.
끝까지 온다, 씨.
우리가
야, 야, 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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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, 오른쪽으로, 오른쪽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.
아,
한 바퀴 돌자.
쫓아가줘야겠네.
어, 우리, 우리, 우리 루트 알지? 아이고, 아야, 예.
야, 능선으로 올라와. 능선으로 올라가. 능선으로.
일로 가자, 일로. 아, 씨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, 바로 뒤에. 아, 나 아프다. 아, 네.
바깥으로 나가. 자기장 바깥으로 나가.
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, 두 마리.
아씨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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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빨리 가는 중, 가는 중. 버텨. 무리하게 싸우지 마. 아.
아이고. 난 다 없다.
아, 미친.
멀어? 가까워?
아, 씨.
아까워.
가까워?
어, 그.